자, 3학년 1학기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무리수의 정의, 그리고 무리수를 가지고 우리가 정의하는 것부터 계산하는 것까지 수업을 할 건데, 먼저 수의 체계를 좀 잠깐 볼게요. 자, 우리가 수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첫 번째가 유리수라는 게 있어. 유리수. 두 번째는 무리수. 이때 이 유자는 있을 유, 무자는 없을 무 이겁니다. 그러면 리가 뭐냐는 거야, 리. 우리가 이제 분리하다 할 때 리자인데 나눈다는 얘기예요. 리는. 이별할 때도 리자고. 자, 유리수는 나눌 수 있는 수야. 즉, 나눌 수 있는 수니까 결국은 분수로 표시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유리수입니다. 그러면 무리수는 뭐냐면 분수로 표시할 수 없는 게 무리수겠죠. 분수가 뭔지는 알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 모든 수 다 분수로 표현할 수 있어. 예를 들어 1, 1분의 1 가능하죠? 0, 0, 1, 1분의 0 가능하고, 2분의 1 분수죠. 0.4 얘도 분수로 바꿀 수 있지? 자, 3.1 등등 다 분수로 바꿀 수 있어요. 0.3333 이렇게 0.3333 이렇게 가는 거 얘도 분수로 바꿀 수 있어. 2학년 과정에서 얘를 순환소수라고 했고, 순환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분수로 바꿀 수 없는 수가 어떤 게 있냐 이런 얘기야. 자, 대표적인 게 이제 파이가 분수로 바꿀 수 없습니다. 파이. 3.141592 쭉쭉쭉쭉쭉 계속 나가기 때문에 분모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무리수에 해당되는 것이 파이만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루트가 쓰여져 있는 루트 2 또는 뭐 1 플러스 루트 2 이런 것들이 바로 무리수 영역에 해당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숫자가 뭔지를 배워야겠지. 자, 그러면 이 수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볼게. 자, 우리가 거듭제곱을 먼저 이제 복습을 좀 할게요. 거듭제곱. 거듭의 뜻이 뭐야?
거듭. 반복해서 이 말이죠? 제곱. 여기서의 제라는 것은 자기란 얘기예요. 반복해서 제곱, 자기를 곱하는 걸 거듭제곱이라고 해. 자, 2 곱하기 2 얼마입니까? 4죠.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이지. 이렇게. 자, 이렇게 2를 계속 곱해 나가는데 요게 한 100개 정도 되면 수가 엄청 크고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죠? 요 개수가 2가 100개야. 그럼 이때 이렇게 여러 개를 곱했을 때 요놈을 자기 자신을 여러 번 곱한 거니까 2의 100제곱이다 라고 정의를 했죠. 자, 요 거듭제곱을 만든 이유는 답이 궁금해서 만든 거예요. 2를 100번 곱하면 뭐 되지? 너무 큰데? 뭘까? 아, 2의 100승이라고 하자. 이렇게 한 거야. 뭐가 궁금해서? 답이 궁금해서. 그래서 우리가 a의 n제곱이다 라고 하면, 자, 이게 얼마니? 라고 하면 이것은 a를 n번 곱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a를 n번 곱한 거. 이해되죠? 그래서 요 거듭제곱을 계산할 때 사용하는 게 무슨 법칙이니? 지수법칙이라는 게 있잖아. 지수법칙. 자, 지수법칙을 모르면은 무리수 계산이 힘들어요. 지수법칙. 자, 쭉 써볼게. 자, a의 0제곱 얼마일까? A를 한 번도 안 곱하면 1입니다. 좋습니다. 1이에요. 자, 1이야. 자, A의 n제곱 곱하기 A의 m제곱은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를 더해주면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밑이 같을 때 나누면 지수를 나누어 빼주면 됩니다. 곱할 때 더하니까 나눌 땐 빼죠. A의 n제곱의 m제곱은 지수의 지수는 지수끼리 곱하면 돼요. 그리고 AB의 n제곱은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 골고루 곱해줘야 돼, 이런 얘기야. 이해되죠? 자, 이게 1학년 때 배웠던 지수법칙. 이걸 이용해서 다항식을 계산했잖아요, 우리가. 맞죠? 자, 여기까지는 복습인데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아까 거듭제곱은 왜 만들었다고 했어? 거듭제곱 왜 만들었어? 답이 궁금해서. 그렇지. 자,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른 게 궁금할 수가 있잖아. 예를 들면 도대체 뭐를 두 번 곱해야 4가 될까? 이게 궁금한 거지. 그럼 이번에는 밑이 궁금한 거죠. 그죠? 또 뭐를 두 번 곱해야 9가 될까? 이런 얘기예요. 자, 직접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x가 얼마일 때 곱하면 4가 되니?
2,
2도 있고 또 마이너스 2도 있죠. 왜? 마마 뿔 플러스 되니까. 자, 두 번 곱해 9가 됐어. 그럼 x는 뭐도 되고 뭐도 돼?
3이랑 마이너스
그렇지, 멋지? 이렇게 두 가지가 돼요. 자, 아주 분위기 좋았어. 이렇게. 뭐를 두 번 곱해야 36이 될까 했더니만 x는 6하고 마이너스 6.
6,
자, 너무 쉬웠네. 자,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죠. 자, 그러면 두 번 곱해서 2를 만드는 건 뭐냐는 거야. 자, 두 번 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존재하겠죠? 뭔가. 자, 그런데 정수에는 없더라 이런 얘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요 식들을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규칙들을 정한 거야. 밑이 궁금하니까. 우리 답이 궁금해서 규칙을 뭘 정했어? 지수 법칙을 정했잖아. 그죠? 거듭제곱을. 마찬가지로 밑이 궁금하니까 밑을 구하기 위해서 규칙을 정한 거야. 어떻게 정했냐면 잘 봐. 기본이 이겁니다. 자, x제곱이 2죠. 그러면 이 2가 이렇게 넘어갈 때, 등을 타고 넘어갈 때 역수를 취하자 그랬어요. 이것은 거듭제곱, 지수 법칙에서 나온 거야. 실제로 다시 한 번 더, 지수가 등호를 타고 넘어가니까 어떻게 했어? 역수 취했어. 그런데 이렇게 쓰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쓰자고 약속을 했어요. 같은 말입니다. 두 개. 2분의 1을 2를 앞으로 빼내서 분모를 빼내서 적자라고 약속을 한 거야. 그리고 요게 2인 경우는 너무 흔하기 때문에 2는 생략하고 얘만 쓰면 얘 앞에 2가 있는 걸로 가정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이해되죠? X제곱이 2일 때 x는 루트 2도 되고 마이너스 루트 2도 되는구나. 자, 이거 읽을 때 우리가 루트 2라고 읽어도 되고 제곱근 2라고 읽어도 돼요, 용어가. 자, 그럼 여기서 이 제곱근이란 말이 나왔는데 이건 왜 제곱근이라고 하냐 이런 얘기예요. 자, 이 과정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우리 2하고 마이너스 2가 있는데 따로 쓰기 귀찮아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합쳐서 뿔마 2, 뿔마 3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뿔마 6, 뿔마 루트 2 이렇게 적어도 돼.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일반화를 시키는 거야, 이제 이걸. 자, x를 두 번 곱한 게 a가 되었어. X를 두 번 곱한 게. 자, 뭐가 궁금한 거야? 밑이 궁금한 거야. A가 궁금한 게 아니에요. 맞죠? 밑이 궁금해서, 답이 궁금해 만든 건 거듭제곱이고, 얘는 밑이 궁금해, x가. 그러면, 자, 이 결과를 보니까 x가 제곱이 2일 때 x는 뿔마 루트 2가 됐잖아. 그럼 여기서 x는 뿔마 루트 a라고 쓸 수 있더래. 이걸 정리해보면. 요것만 외우면 되겠죠? 중요해. 별이 3개. 자, x제곱이 a가 될 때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A는 x의 제곱. 맞지? 다시 a는 x의 제곱. A는 x를 두 번 곱해서 만든 거야. 거꾸로. 그러면 x는 a의 뭐냐는 거야. X는 제곱해서 a로 돼. 그러면 x는 제곱하기 전에 a가 되기 전에 어떤 놈이죠? 맞죠? A가 제곱하기 전에 놈. 그래서 제곱근이라는 표현을 써요. 제곱하기 전에 것 이런 놈입니다. 어떤 놈을 제곱하면 a가 되고 얘를 제곱하기 전에는 x였고 그 말이에요. 요걸 알아둬야 돼. 자, a는 x의 제곱, x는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연습을 해보죠. 자, 우리가 2의 제곱은 4가 되죠? 그러면 4는 2의 제곱, 2는 4의 제곱근. 그러지. 이렇게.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하면 9가 되니까 9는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은 9의 제곱근. 시험에 나와 100%. 1번 문제로. 이해되죠? 자, 지금 우리가 제곱근하고 제곱이 뭔지를 작년 것부터 해가지고 복습을 해가지고 쭉 봤어요. 이 관계를 깨달으면 뒤에는 쉽습니다. 자, 봅시다. 정리를 하나 할게요. 정리. X제곱이 A일 때 이런 관계라고 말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제곱이 사라지면, 두 번째, 자, 제곱이 사라지면 하고, 두 번째 제곱근을 구하라.
이 말이 나오면 뿔마 루트를 붙이면 돼. 한 번 더. 제곱이 사라지거나 제곱근 구하라 그러면 뿔마 루트만 붙이면 돼. 알겠어요? 자, 봅시다. X제곱이 5입니다. 자, x가 뭐냐? 자, 여기서 x제곱에서 x가 되었어. 제곱이 사라졌죠? 뭐 붙여? 뿔마 루트. 그렇지. 뿔마 루트예요. 자, 그 다음에 5의 제곱근 구하라. 뭡니까?
5
뿔마 루트 5. 5의 제곱근을 구하라. 뿔마 루트 5 붙이면 돼. 이해돼요? 한 번 더. 자, x제곱이 루트 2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뿔마 루트 루트 2. 맞지? 오케이. 붙이면 돼요. 계산은 좀 이따 할 거야, 이거는. 다음. 자, 7의 제곱근은 뭐가 됩니까?
1 마이너스 7
뿔마 루트 7. 이렇게 푸는 거래. 이해되죠? 여기서 하나 조심할 게 있어요. 자, 제곱근 7은 얼마입니까? 얘는 루트 7이에요. 봐봐. 여기서 아까 이거 읽을 때 제곱근 2는 루트 2라고 했지? 이걸 읽을 때 제곱근 2라고 읽거든. 그렇기 때문에 제곱근 7은 7의 제곱근을 구하라 이거랑 달라. 제곱근 7은 그냥 루트 7이에요. 차이가 있어. 자, 이때 x제곱이 a라면 x는 마지막 뿔마 루트 a. 그렇지. 이때 루트 a를 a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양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루트 a는 음의 제곱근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 이해되죠? 자, 그러면 7의 음의 제곱근을 구해봐라. 뭡니까?
마이너스 루트 7
맞지? 오케이. 오, 됐네. 이제 맞을 수 있어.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봐. x제곱이 4야. 자, x는 어떻게 됩니까?
풀, 마,
뿔마 루트 4죠.
4,
그런데 아까 제일 처음에 할 때 여기 x제곱이 4일 때 x가 뿔마 루트 2라고 했잖아. 그렇다면 이 x는 뿔마 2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맞지? 그럼 양쪽을 비교해 보니까 결론적으로 루트 4랑 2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어. 당연하죠. 4를 제곱하기 전에 원래 거 2였지 원래. 맞죠? 자, 그럼 이 관계를 또 우리가 정리를 해봐야 돼요. 자, 루트 4는 루트 2의 제곱이고 제곱하고 루트하고 만나면 동반자살, 그리고 절대값이 남아. 제곱하고 루트는 만나면 사라져. 그리고 뭐가 남아? 절대값이 남아야 돼, 반드시. 그냥 없어지면 안 돼요. 이유는 지금 설명을 합니다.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 제곱하고 루트하고 사라지면 절대값이 남아서 절대값 마이너스 2는 2가 되는 거 알죠? 마이너스 또 플러스로 변하니까. 그래서 절대값이 있어야 돼. 그냥 없어져서 2가 되면 안 되니까. 알겠어? 자, 봐. 루트 a 제곱. 어떻게 돼, 이거? 제곱하고 루트하고 동반자살 뭐가 남아?
댓글,
절대값 a가 남는데. 알겠죠? 선생님 이거 답 a 아니에요? 아니야. A가 양수일 수도 있지만 음수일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냥 a만 남으면 안 돼요. 얘는 그때그때 답이 틀리거든. A가 0보다 클 때도 있고 A가 0보다 작을 때도 있어. 자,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는 잘 봐. 그대로 나와요. 어떻게 나와?
대,
그대로. 그대로야. 양수로가 아니에요. 그대로야. A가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대요. 자, 얘도 연습을 할 거예요, 우리가. 자, 절대값 x-1 이걸 풀어볼 거다. 자, 절대값 x-1은 아까는 기준이 0이었지만 얘는 0 되는 값이 1일 때 0 되죠. 그러니까 1이 기준이에요. 1보다 클 때와 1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1보다 크면 양순이 음순이 이거.
X가 1보다 크면 2를 한번 넣어보자. 2. 어떻게 돼? 2 넣으면 1. 양수죠? 양수면 어떻게 나와? 아까?
그대로
그대로 x 빼기 1. 자, 1보다 작은 거 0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돼서 음수죠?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전체에 붙여야 돼. 이렇게. 자, 하나 더. 2 마이너스 x. 이번에는 기준되는 값이 얼마일까? 절대값 안쪽을 0으로 만드는 값이 기준이야. X가 얼마일 때 0 되니?
같은.
그러니까 이게 x가 얼마면 얘가 0이 돼? 2 되면. 그래서 x가 2보다 클 때와 2보다 작을 때로 나눠가지고 x가 2보다 크면 자, 3 집어넣어봐. 양수야 음수야? 2 빼기 3은?
1 마이너스
2 빼기 3 마이너스 1이지? 오케이. 음수네. 음수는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붙여서. 다음 x가 2보다 작어. 0 집어넣어. 양수죠? 그대로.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 두 개짜리. 자, x 절대값하고 절대값 x-2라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요것이 0 되는 녀석은 x가 0일 때 0 됩니다. 얘는 x가 1일 때 0 되죠. 그러면 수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0이고 얘가 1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이 x가 요 영역에 있을 수도 있고 요 영역에 있을 수도 있고 요 영역에 있을 수도 있죠. 기준값이 두 개니까. 그래서 x가 1보다 클 때, x가 0보다 큰데 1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야 돼. 자, 먼저 이 영역이 있을 때 x가 1보다 커요. 자, 2 넣어봐. 이렇게 양수, 양수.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그대로 2x-1이 되고 0과 1 사이에 2분의 1 넣어볼까? 이렇게 양수. 근데 이건 음수야. 음수면 아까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 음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그렇죠. 얘는 그대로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돼. 1 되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둘 다 음수니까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자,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풀 수가 있어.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일단 무리수의 정의, 그리고 다음에 루트가 왜 나왔는지, 제곱근이 뭔지, 그리고 제곱근에 관련된 간단한 그 제곱근 푸는 방법까지 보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볼게요.